이번 동영상에서는 제가 쓴 책 회의론과 이단에 관하여 치유와 변화를 위해 9번째 이단의 문 상권에서 이단의 교주라는 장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가장 심각한 사회 원인의 문제는 지난 동영상에서 언급했던 단순한 정신과적 망상에 기인한 그런 어떤 정신병이라는 차원에서 볼 수 있는 망상 장애로 인해서 자신을 메시아라고 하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 중에 특히 종교화되고 있는 집단이 있다는 사실에 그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렇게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이단 교주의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세주나 예언자에 대한 비유를 자신이라고 막무가내로 주장하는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주의 자기중심성이 강한 이단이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을 예언하시면서 제일 먼저 언급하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심각성을 인식하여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단 교주의 행태는 독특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을 비상하게 통제하고 관리하는 능력, 그리고 타인을 속이고 자신의 불법을 은폐하면서 거룩한 사람인 것처럼 꾸미는 거짓에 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에서만 단순한 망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망상을 다른 사람들이 믿게 하고 추종하고 통제에 자발적인 순종을 하도록 기대감이나 두려움의 정서를 일으켜서 권위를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회의론과 이단에 관하여 3권 거짓과 배반의 역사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 거기에서 기술한 사기 행위를 일삼는 거짓의 사람들과 일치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다만 종교적인 구세주라는 망상을 추종자들에게 심는다는 사실만 다를 뿐입니다. 그들은 명확한 의도와 목표를 정하고 추종자가 될 만한 사람들의 심리적인 자기 방어 능력을 시험해보고 피암시성이 강해 얼마든지 타인의 위협에 쉽게 넘어가는 어리숙한 사람이란 확신이 들면 대담하게 거짓말로 설득하여서 두려움과 신성에 대한 갈망을 자신에게 오도록 하는 심리 전술에 능합니다. 그렇게 자신에 대한 구세주라는 잘못된 신념을 노골적으로 주장할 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타인을 설득하는 근거로서 성경을 왜곡하며 자신만의 인류 구원의 철학을 가지고 종교화합니다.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지칭하거나 메시아를 지칭하는 나라는 모든 대명사를 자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순히 정신적인 망상만을 소유한 사람들과 다르게 보이는 점입니다. 교리만이 망상이고 행동에 있어서는 때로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며 철학적인 교훈을 전달하면서 올바른 삶에 대한 가르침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종교화되는 집단의 경우 교주는 단순한 자기중심적인 망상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주의 편의를 위해 성범죄, 살인, 사기의 범죄가 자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회와 가정을 통합할 인간 내면에 대한 통찰과 윤리 도덕성에 대한 책임의식마저 없으며 집단화된 상태에서 성적, 물질적 일탈과 사기가 공공연히 드러나서 사회 문제가 되어 종교적으로도 법적으로도 처벌이 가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범죄 행위가 너무 명확하여 실제 TV나 신문에서 그 교회의 파괴적 행태를 지적하여 경계하게 됩니다.
물론 사회적으로 반드시 범죄 행위를 눈에 띄게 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회 긍정적인 선행을 하면서 당당하고 대담하게 자신만의 왜곡된 교리를 타인에게 설득시키면서 교세를 확장, 집단화, 사업화하면서 몸집을 불리기도 합니다. 정신과적 문제라기보다는 종교 사기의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범죄 행위를 저지른다 해도 모든 사람에게 가해지는 건 역시 아닙니다. 범죄 피해자는 추종자들 가운데서도 제한적인 부류입니다. 그 첫 번째 피해자는 주로 선한 마음의 추종자들입니다. 성범죄나 사기범죄의 피해자는 항상 유순하고 순수하며 가해자에게 순종적으로 대하면서 희망과 기대감을 갖고 철저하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주는 그들만을 선택적으로 욕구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이미 범죄적인 성향과 결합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현대 인본주의 심리학자의 모습과 일치합니다. 그러나 현대 이단의 교주는 이처럼 범죄인들의 성향과 일치합니다. 그 구분이 명확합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짐승과 적그리스도의 행태와 유사합니다. 죽을 위기에 빠졌다가 다시 살아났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기적을 보여서 신성의 존재임을 확신하도록 신뢰를 형성한 사람들에게 자신을 상징하는 우상을 세워 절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만 표를 주어 매매하여 경제적인 혜택을 누리게 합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짐승에게 절하지 않는 자에게는 매매할 수 없게 한다는 뜻은 결과적으로 신앙을 시험하는 행위입니다. 이미 과거에서부터 있었고 지금도 특정 지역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위기에 대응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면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경제적으로나 생활 환경적인 면에 있어서 도움과 호의를 베푸는 이에게 의지합니다. 그 유약한 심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말세의 적그리스도는 특별한 존재가 아닙니다. 유다가 특별한 이가 아니었듯이 적그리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다 아는 방식대로 인간을 통제하며 상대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신을 신격화하는 모든 사람들이 적그리스도입니다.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그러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기본적인 인간 통제 방식입니다. 당시 로마 시대에도 그러했고 앞으로도 언제인지 모르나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독재국가의 한 형태입니다. 인간 사회가 고체와 같은 정형화된 형태로 언제나 현재와 동일하게 남아있을 것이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현대 입장에서 본다면 불합리하지만 과거 왕권제도 시대 한 국가 권력자의 이기심에 좌지우지되는 형태와 같은 정치 체계가 완전히 인류 역사에서 사라졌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어두웠던 세대가 언제 도래할지 모르니 경계해야 합니다. 비록 현대 인간사회의 전체적인 경향성은 아니지만 지금도 특정 지역에서는 자신에게 복종적으로 대하지 않으면 경제력을 이용해서 압박하여 입을 맞추고 섬기라는 요구를 하기 위해 권력과 지위를 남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정치 권력 내부에서나 기독교 내에서나 다른 종교 집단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 집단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악의 심리가 절대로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다만 현 세대는 인본주의, 과학에 기반한 지식 중심, 법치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그나마 공개적으로 드러났을 때 잘못이라는 인식이 있으니 감추고 부인할 뿐입니다. 그 인식이 어느 순간 사라지면 과거의 행위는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앞서 기록한 정신과 질환이라고 규정해야 할 그 어떤 사람들의 행태와도 다릅니다. 앞서 기술한 정신과 질환자들은 자신에게 찾아온 삶의 고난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순수하게 종교성을 찾으러 경전을 읽다가 정체성에 대한 잘못된 왜곡이 망상으로 발전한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망상과 자기 주관적인 신념만이 문제가 되면서 종교화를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종교 교주가 된 부류의 사람들은 그러한 과거의 심리적인 문제를 일으킬 만한 경험보다는 본인의 주관적인 영적 체험이나 개인 신념에 근거를 둡니다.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일부 건전한 삶의 철학을 기초로 교세를 확장하면서 종교 교리에 있어서만 근거가 불명확한 가르침을 독특하고 기이한 방식으로 해석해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영적인 세계에 대한 갈망이 있는 순수한 사람들이 그러한 이상향을 이루어줄 수 있는 인물이라 여겨서 쉽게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교주의 신념은 분명한 망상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명백한 사칭이며 종교 사기 행위입니다. 종교의 자유라는 미명 아래 종교 사기 행위에까지 자유를 허용하는 분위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자신이 아닌 존재를 자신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분명 망상입니다. 만약 그 사실을 누군가에게 설득하려는 의지가 없다면 정신과 질환일 뿐입니다. 개인 인식 능력으로는 자신의 주관적인 신념이 올바른지 그렇지 않은지를 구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인을 속이기 위해서 자신을 다른 사람으로 꾸미는 것은 분명 사칭이며 사기 행위에 속합니다. 문제는 종교 사기의 경우 명확하게 교주의 정신 상태가 의도적인 거짓말인지 아닌지를 삼자 입장에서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즉 자신이 메시아가 아닌 줄 알면서도 그렇게 주장할 경우 믿고 돈과 성욕구의 만족을 위해 희생하는 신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는 것인지 실제로 자신을 정말 구원주나 신으로 여기는지 우리가 구별할 수는 없습니다. 망상과 의도적인 사기 행위의 기준을 어떻게 정할 것입니까? 이러한 형태의 종교는 사실 교리적인 문제로 인해 생겨난 것이기 때문에 법적으로나 심리치료를 통해서나 해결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제 법적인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사기나 성범죄, 살인이나 폭행의 증거가 없으면 단지 신념과 믿음에 관한 사안이라 법적인 제재가 오히려 종교 탄압으로 비칩니다. 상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상담으로 망상을 치료한다 해도 내담자가 자신의 내면에 잘못된 자아 정체성의 음성이 들리고 그 음성이 사실이 아니라는 인식을 하고 있을 때나 가능하지, 그 잘못된 자아 정체성의 음성을 듣고 자신에 대한 진실이라고 여기는 그 정체성대로 주장하고 사기와 성범죄를 저지르겠다는 사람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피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이러한 형태의 망상과 잘못된 개인 주관적인 신념이 어떠한 문제를 일으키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아두어야 합니다.